자, 오늘은 4-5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부분을 이제 찾으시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in short, 요약하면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래서 요약하면 어떻다? Animal species tend to be tightly packed 해서 그 동물 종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쵸? Be packed in 해서 우리 pack 저번 시간에 여러 무리를 나타내는 명사로도 사용이 됐었는데 여기서는 채우다라는 단어로 이제 쓰여서 수동태죠. Be packed in 하면 채워졌다. 근데 tightly 아주 밀접하게 꽉 채워졌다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Ecosystem, 생태계에 꽉 채워져 있는데요. With little room, little room에서 지금 채워져 있으니까 공간이 없겠죠. 그래서 experimentation or play 해서 실험이나 놀이 같은 여유, 공간이 지금 여지가 거의 없는 상태로 생태계에 채워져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인간은 interspecific competition이 어떠하느냐, 요거를 이제 답을 찾으시면 되겠는데요. 자, interspecific은 지금 종간이라는 단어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인간은 has attempt, 시도를 했습니다. Prove the necessity, 자, 필요성, 즉 종간의 경쟁이 필요한지를 증명하는 것을 한번 시도했다. 2번 attribute이라는 단어가 새로 나왔는데요. A to B로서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자, 그럼 A가 failure, 실패죠. 그러니까 실패를 종간 경쟁을 회피한 것으로, 네, 회피 때문이라고 네, 생각했다, 돌렸다 이렇게 보시고 3번 temporarily 임시적으로죠. 임시적으로 자, constraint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얘는 무슨 뜻이냐 하면 제약이라는 뜻이 있어요. 제약이 되는 것. 이렇게 그래서 통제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요. 인간 그 종간의 경쟁에 있어서 제약이 되는 것을 일시적으로 네, escape, 회피하게 되었다, 벗어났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종간 인간들은 그래서 종간 경쟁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4번 결국 admit his vulnerability, 취약성을 인정했다. 즉 competition의 그 인간 종의 경쟁에 있어서 취약성이 지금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정했다. 5번 has ruled out 해서 얘는 배제하다라는 단어로서요. Being free from, 자, be, 그다음에 free from, 뭐뭐 돼서 해방이 되는 거죠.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종간 경쟁에서 자유로워질 가능성을 배제하고 있다. 인간은, 그러니까 즉 인간은 종간 경쟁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것이 답이 되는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보시면요. Past 10,000 years or longer 해서 그 10,000이니까 그 1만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난 1만 년 또는 더 길는 시간 동안에 인간은, 자, as a whole 전체로서라는 단어인데, 그러니까 전체 인간으로서 has been successful 성공적이어 왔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in ing죠, 그렇죠? Dominate its environment 환경을 지배하는 데 있어서 성공했다. 그러니까 환경을 잘 지배를 했다라는 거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so that 용법이 있죠. So 그다음에 that 있으니까 너무나 뭐뭐해서 그러니까 너무 성공적이어서 그 결과 that 하게 되었다. Almost any kind of culture can succeed for a while 해서 그 문화. 근데 어떤 종류의 문화이든지 거의 모든 종류의 문화가 성공을 했대요. For a while, 잠시 동안이나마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so long as 하면 조건이 되겠습니다. 뭐뭐 하는 한. 그래서 그것이 문화가 되겠죠. Modest degree of internal consistency 해서 내부의 consistency, 얘는 지금 지속성이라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내부의 modest는 겸손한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또는 보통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내부 지속성에 있어서 보통의 그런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does. 자, it에 지금 걸리는 게 얘 하나, has 하나, 그 다음에 and doesn't, shut up. 요게 이제 걸리는 거가 되겠죠. 자, reproduction은 우리가 번식이라고 배웠고요. All together는 이제 완전히 완전히 번식을 shut off. 자, shut off는 shut이 문을 닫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단하다. 그러니까 멈추는 거가 되겠죠. 차단하다, 뭐 정지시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화가 내부의 지속적인 그 어느 정도의 내부의 지속성을 가지고서 완전히 번식을 차단하지 않는 한 인간은 그 환경을 계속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인해서 어떤 종류의 문화든지 간에 잠시간은 성공이 됐었대요. 그러니까 문화가 계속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for a while 잠시 동안 이제 성공했다라고 이제 보는데, 그래서 인간은 지금 계속 이제 발전이 됐었죠. 근데 이제 ant, white ant, 이제 동물의 이제 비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species of ant에서 ant 종이 여러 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그 개미의 종이든지 간에 그 다음에 또는 white ant에서 하얀 개미는 즐기지 못했습니다. 저 앞에 no가 있으니까 그쵸? 즐기지 못했다. 부정으로 해석을 하시고요. 이러한 자유로움을 즐기지 못했습니다. This freedom. 따라서 이 this freedom. 인간의 이런 거 지금 계속 환경을 지배하고 문화가 성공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런 따라서 this freedom은 환경을 지배하고 자기네들의 그 문화를 지속 그 잠시 동안이나마 어떤 문화든지 간에 거의 성공을 거뒀었다. 그렇죠? 잠시 번성할 수 있었다. 요거가 바로 this freedom이 나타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ant는 이런 문화가 성공하는 거 이런 걸 즐기지 못했다. 그러니까 즉 환경을 지배하지 his environment를 지배하지 못한 이런 자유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slightest inefficiency in constructing nest. 동물들은 여기 nest, 둥지에서 이제 살고 있죠. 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비효율성, slightest가 거의 없는 거니까 아주 적은 그런 비효율성. 뭐 하는 데 있어서 in constructing nest, 둥지를 만들고 establishing odor trails에서 예, odor 냄새길이죠. 그쵸? 그 동물들은 냄새를 따라서 이렇게 간 그런 걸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또는 in conducting nuptial flight라고 해서 nuptial flight 이제 이 개미나 벌드는 이제 암수가 교미를 할 때 이렇게 뒤얽혀서 이렇게 막 날아다니면서 이제 같이 무리를 지면서 그렇게 하는 그림을 선생님이 한번 봤어요. 그래서 날아다니면서 이제 해서 혼인 비행이라는 지금 단어로 지금 사용이 됐는데 그때 날아다니다라는 표현을 쓸 때 이 flight 비행, conduct라는 동사랑 같이 쓰여서 표현을 한다라는 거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이라도 비효율성이 있으면 이것은 자, result in 우리 많이 했었죠. 초래하다, 그렇죠? 유발하다. 따라서 result in에서 요 앞에 자, 이 slightest inefficiency 이거 하는데 뭐뭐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둥지 만들고 냄새길 만들고 그다음에 비행하는데 이런 데서 비효율성이 발생하게 되면 그 결과 어떻게 되는 겁니까? Extinction, 바로 멸종이 된다라는 거야. 멸종을 초래한다. 따라서 이 result in이 나왔을 때 이 앞에 A는 그쵸. 원인이죠. 얘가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얘 B는 이제 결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효율성으로 인해서 그 결과 extinction, 아주 빠른 멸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of species에서 그 종의 멸종인데요. 뭐에 의해서? By predation에서 여기 지금 predation 하면 포식이라는 뜻으로서 포식자, 우리 predator라는 표현 배웠었죠. 그쵸? 그 다음에 얘는 포식자. 그 다음에 and competition from other social insects에서 다른 사회적인 어떤 곤충들과의 경쟁으로 인해서 그 종이 아주 빨리 멸종을 발생하게 됐다. 초래하게 됐다. 이렇게 뭐로 인해서? 효율성이 조금만이라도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는 저희는 이 번식, 인간은 번식만 중지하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는 그 문화를 계속 향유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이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그런 비효율성만 발생이 돼도 바로 quick extinction, 바로 급격하게 빠르게 멸종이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라는 이제 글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근데 이런 벌이나 아, 여기 이제 보통 이제 벌이나 그런 건데 여기 이제 얘를 ant를 들었죠. 근데 그런 개미들도 그렇지만 여기 뒤에 보시면 to a extent는 우리가 어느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배웠었죠. 근데 지금 lesser extent예요. 그래서 겨우, scarcely는 겨우 더 적은 거, 아주 적은 그런 정도까지에 있어서도 the same, 이런 똑같은 현상, 앞에 개미들이 이렇게 비효율적인 이런 그런 둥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in에서부터 여기 nuptial flight까지 이런 비효율성으로 인해서 멸종하게 됐잖아요. 이런 현상이 the same이 되겠습니다. 이런 현상이 true for 누구에게도 해당이 되다. 그렇죠? 바로 social carnivores에서 우리 육식 동물, 그 다음에 primate, 영장류에게까지도, 우리의 영장류에게까지도 지금 발생이 되고, 해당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즉 얘네들도 영장류, 육식 동물들도 이런 비효율적인 면이 발생이 되면 바로 멸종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은 어떻죠? 그렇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향유하고 있었어요. 이게 끝나지 않는 이상 우리는 환경을 dominate, 지배를 하고 계속 번성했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요약하자면 인간의 그 동물의 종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ecosystem에 아주 꽉 그 채워져 있는 경향이 있어요. 거의 실험하고 그다음에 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없이 생태계에 꽉 채워져 있었는데 반면에 인간은 이런 종간의 경쟁에서 어떻게 됐죠? 우리는 이런 거 경쟁하지 않고 계속 지금 성공해서 지금 계속 번성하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벗어나 있다라는 표현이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약이 지금 저희는 제약에서 벗어났어요. 우리는 그런 서로 간에 우리 인간끼리 서로, 동물은 지금 그 생태계에서 지금 꽉 차 있으니까 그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누가 더 사느냐 서로 경쟁하게 되는데 인간은 환경을 지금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끼리 종간의 그런 경쟁에서는 일시적으로 벗어나 있다. 그래서 제일 어울리는 거는 답이 3번이 되겠고 그래서 근데 although죠. 문화는 replace one another. 자, one another는 서로 서로 교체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문화가 뭐 예를 들면 인문주의 문화, 그다음에 자유주의 문화, 그다음에 뭐 과학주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바뀌고 있잖아요. 그게 이제 replace one another. 서로 서로 이제 바뀌어 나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lthough the process is much less effective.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바꿔 나가는 것 같아서 약간 경쟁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지만 이제 아니라는 거죠. 그 과정. 즉 앞에 있는 the process는 culture가 계속 이렇게 바뀌어 나가는 이런 과정은 훨씬 더 much less, 비교급 강조 much는 덜, 네, 효과적인 것, 영향력이 더 적다라는 거예요. 뭐보다도 interspecific competition in reducing variance에서 variance는 이제 변화, 변동, 변동을 줄이는 데 있어서 그 육식 그 종간의 경쟁보다는 그죠? 영향력이 훨씬 더 적게 된다. 그러니까 종간의 경쟁, 그 동물들 간의 그런 경쟁, 변화를 줄이는 데 있어서 그런 경쟁보다는 덜, 여기서 이제 effective는 효과적인 것보다 영향력이 있는 이렇게 로 해석을 하셔서 덜 영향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main idea를 보시면요. 동물 종들은 생태계에 꽉 채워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의 이런 둥지하고 그다음 둥지를 만들고 냄새길 찾고 이거 다 생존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있어서 비효율성, inefficiency에도 바로 quick extinction, 멸종으로 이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환경 지배를 성공했죠. dominate, successful 해서 종간 경쟁의 압박에서 일시적으로 벗어났다라는 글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읽어보시고요. 자, 이 글에서는 자, 여기 during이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구가 왔고요. 그 다음에 얘가 주어 man, 그 다음에 동사 has been successful. 여기가 이제 뭐뭐 해왔다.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너무 성공적이었다. 그래서 so that이 나왔죠. 그쵸? 그래서 너무나 매우 뭐뭐해서 매우 성공적이어서 그 결과 that 하게 되었다. 주어가 동사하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so long as라는 표현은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서 주어가 이시 그 문화가 어느 정도의 보통의 적당한 정도의 내적인 consistency 그 지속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스스로 이제 발전할 수 있는 어떤 지속성이라는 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완전히 번식을 셧다운하지 그만두지 않는 이상, 중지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자신의 문화를 succeed 성공으로 발전해 왔다, 뭐 번성해 왔다, 번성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는요, 여기 modest가 나왔는데 우리가 보통은 겸손한이라는 뜻으로 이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는 뭐 적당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nternal 내적인이라는 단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consistency 일관성, 그 다음에 쭉 지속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shut off는 shut이 문을 닫다니까 멈추다, 뭐 차단하다. 그 다음에 reproduction 이건 저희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번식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이 됐었고요. 번식 이렇게 줄을 한번 잡을게요. 그 다음에 all together 얘도 완전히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inefficiency 그래서 비효율성. 그 다음에 construct nest에서 건물 따위를 짓다 이렇게 해석을 되겠고요. 그 다음에 odor trail, 자 odor 냄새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trail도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conduct라는 단어, 우리가 보통은 어떤 행위를 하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른 뜻으로는 이제 conductor 지휘자가 conduct 지휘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본문에서는 지금 특정한 활동을 할 때 특히 지금 flight를 비행을 할 때라는 표현으로 conduct라는 단어가 쓰였다. 그 다음에 extinction 멸종, 그 다음에 predation 포식, 그 다음에 얘는 포식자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scarcely, 그 다음에 primate 영장류, 그 다음 tightly 꽉 단단히, 그 다음 pack. 자, 저번 시간에는 pack이 무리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꾸러미나 저 짐을 싸는 거였죠, 우리가. 근데 여기서 이제 새로운 그때 같이 거기 짐 가방에다 가득 채우다, 팩 동사로 사용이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variance 많이 나오죠. 변동, 변화. 그다음에 vulnerability 얘도 많이 나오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기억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to an extent, extent가 지금 정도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를 나타낼 때, 그쵸, 여기에 이제 lesser 그 비교급으로 이제 표현을 해서 더 적은 정도로 그 정도의 수준을 지금 나타내게 되겠죠. Rule out은 제외시키다. 이것도 아웃이 있죠. 그러니까 제외시키다라는 뜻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에서 지금 this freedom이란 the proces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지금 추상적으로 지금 쓰여서 본문의 내용에 따라서 아까 그 어떤 종의 개미나 그다음에 흰개미들이 이러한 자유를 즐길 수가 없었다. 따라서 인간들은 즐기는 걸 즐길 수가 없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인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이게 이제 this freedom으로 봤을 때, 즉 인간이 환경을 지배하는데 성공을 하여서 어느 종류의 문화라도 번성할 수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가 바로 this freedom. 하지만 이제 인간은 누릴 수 있었는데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누릴 수 없었다. 이렇게 표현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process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문장에 문화가 서로 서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러니까 즉 문화는 계속 이렇게 이번 뭐 주류를 이루는 문화들이 계속 이렇게 교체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문화가 계속 이렇게 바뀌는 과정, 이거 이렇게 바뀌고는 있지만 이런 과정이 그 변동을, 변화를 줄이는 데 있어서 어떤 종간의 경쟁보다는, 그쵸, 덜 영향력을 주고 있다라는 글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잘 읽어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